저항할 수 없는 운명이었지.
그날 이 자리에서 우리 3시간 얘기했죠?
3시간 45분.
그땐 남들 눈치도 안 봤는데. 벌써 4년이 돼가네요. 4년 동안 우린 뭘 한 걸까요? 피하고 숨고 아닌 척하고. 지치네요. 아, 왜 우린 사람 많은 데서 손잡고 키스하고 사랑한다 말하지 못하는 거죠? 꽃다발도 못 받고.
각서가 있어요, 각서가. 5월, 아니 최대한 6월 2일까지는 해결될 거예요.
맞다. 각서가 있었죠.
각서가 있어요, 있어.
근데 오늘은 갑자기 왜 보자고 하신 거예요?
어?
급히 할 얘기가 있다면서요.
아, 그거 완전히 창작 스토리던데 내가 무슨 자문을 합니까?
그걸 왜 저한테 따집니까? 제가 자문 부탁했었나요?
프로젝트 무산 얘기를 해야 하는데.
화장실에 두고 가신 것 같아서요.
어머어머, 내가 이런 실수를 하는 사람이 아닌데. 고마워요.
갤러리에 새 그림 들어왔다길래 불쑥 데이트 신청한 거예요?
어머. <laughs>
그런데 이진 씨, 오늘따라 상당히 예민하네요. 무슨 일?
저도 어쩔 수 없는 한계치가 있나 봐요. 제 수업 듣는 만학도가 있거든요. 오늘 교정에서 꽃 배달 받는 거 있죠.
아, 만학도. 이진 씨 수업 듣는군요.
결혼도 안 한 거 보면 집안 뒷바라지하다 뒤늦게 대학 온 것 같은데 여리여리 이쁘거든요.
아, 여리여리 이쁘구나. 노라야, 학교 좀 그만둬줘라. 어? 어떡하면 학교 그만둘 거니? 제발 학교 좀 그만둬. 학교 좀 그만둬줘. 그만둔다. 그만둬라. 아유, 진짜. 아, 머리야.
뭐가 이렇게 많아? 응? 사연 보낸 사람들하고 이력서 대조 작업부터 해야겠다. 배우협회 가입 조회해. 단역배우협회도 체크하고. 배우하고 싶어서 위장 사연 보냈을 수도 있으니까 사연 내용도 진짜 경험인지 확인하고.
이렇게 연극 무대 서고 싶어하는 일반인들 많을 줄 몰랐어요. 정신 없겠어요.
지훈이 불러.
지훈 선배 입봉 준비 중이잖아요.
아, 그렇지. 사람 하나 구해. 혼자 하기 힘들다 이거.
그보다 선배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뭐가?
한오라 씨 핸드폰이요. 계속 전화 오고 있어요.
그래? 이게 누구야?
누군데요?
전화 안 받네. 점심 같이 먹자. 연락 줘.
이건 뭐야? 왜 갑자기 몇 통이나... 형 이거 어떡하냐? 어? 김우철이 한오라한테 막 전화를 한다? 점심 먹자는데 무슨 일이지?
아, 그러니까요, 선배님. 핸드폰은 어제로 끝내셨어야죠. 아, 초등학생처럼 유치하게 괴롭혀요.
아, 방법이 없잖아, 방법이. 기도 하나도 안 죽고. 그날 봤지? 나한테 눈 동그랗게 뜨고 약 올리는 거. 그 나한테 하는 거 지 남편한테 100분의 1만 하라고 해.
한오라 씨가 선배님 속인 거 아니잖아요.
알아, 알아. 내가 속았지. 안 되겠다. 남편 바지가랑이라도 잡고 살고 싶어 하는 앤데 이거 만약 김우철 화해 손짓이면 이거 어쩔 거야? 나 때문에 대화 실패하면 어쩔 거야? 나 때문에 둘이 어긋나면 어쩔 거야? 갖다 주고 와야겠다.
아, 한오라 씨 어디 있는 줄 알고요.
뛰어봤자 손바닥 아니야.
진짜 내가 너 때문에.
아, 성질 나중에 부리고. 야, 이것부터 받아, 받아. 네 남편 전화 왔어. 그것도 3번. 문자도 왔어.
민수 아빠?
그래. 빨리 확인하고 전화해.
응? 여보세요?
좋댄다.
내가 미리 시켰어. 오늘 스페셜 메뉴로.
왜 이러셔요?
아, 사람 참. 점심 한 끼 가지고. 일단 먹고 얘기하지.
말씀 먼저 들을게요. 무슨 일로 보자셨던 거예요?
내가 졌다고.
네?
당신 그 지독한 미련에 김우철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
무슨 말씀이세요?
난 정말 당신이 이렇게까지 나한테 미련이 있는 줄 몰랐어. 끝까지 대학으로 나하고 레벨 맞추려는 그 노력. 너무 가상해.
그럼 대학을...
근데 그 대학이 문제야.
학교 자퇴해. 그럼 이혼 취소해 줄게. 전에도 말했지만 학교는 아주 중요한 내 공적인 공간이야. 사회생활. 거기서 당신 보면서 지내느니 집에서 당신 보면서 살겠다고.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학교 그만두면 이혼 취소해 준다고.
학교를 그만두면 이혼을 취소해 준다고요?
진심이야.
아니요. 이혼 공증 실행해요. 저 학교 다닐 거예요.